돌출입 수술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집도의의 미학적인 감각과 수술 솜씨, 즉 눈과 손으로 대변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실 간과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발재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제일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의학박사 한상백입니다. 오늘은 돌출입 읽어주는 의사 발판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돌아가신 제 아버지는 손재주가 굉장히 좋으셨어요. 약사셨는데요. 지금은 유품이 되어서 저희 병원 대기실 로비에 가져다 놓은 싱거 미싱으로 헌 옷감을 이용해서 누빔 이불을 척척 만드셨어요. 가족들이 입던 옷이 쥐포처럼 납작해져서 이불이 되어 있는 광경을 보는 것은 참 재미있는 일이었습니다. 신기한 눈으로 저희 아버지가 옷감을 요리조리 돌려가면서 재봉질을 하는 손을 봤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발을 봤습니다. 위아래도 아니고 앞뒤도 아니고 묘한 궤적을 그리며 움직이는 그 발판은 아버지의 발에 의해서 드르르륵 빨라졌다가 득득득 멈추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재봉틀이 모두 전기로 작동하기 때문에 이런 발판은 정말 보기가 어렵습니다. 돌출입 수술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집도의의 미학적인 감각과 수술 솜씨, 즉 눈과 손으로 대변됩니다. 무엇이 아름다운지 보는 눈이 있어야 그걸 목표로 할 수 있고, 또한 손재주가 좋아야 그 목표를 실현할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사실 간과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발재주입니다. 발은 손에 비해서 늘 홀대당합니다. 예를 들어서 발연기라고 하면 영화나 드라마에 출연한 배우의 연기력이 부족하고 어색해서 마치 발로 연기하는 것 같다는 그런 뜻이죠. 몹시 더럽고 추하며 보잘것없는 물건이나 사람을 낮잡아 이르는 말로 거지 발싸개 라는 단어가 국어 사전에도 표준어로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입을 집어넣는 돌출입 수술이나 또는 광대사각턱 수술과 같은 윤곽 수술을 할 때 저는 절골용 톱을 사용합니다. 좀 무섭게 들리겠지만 이 절골용 톱은 사실 무슨 갱영화의 잔인한 장면에 나오는 무슨 전기톱처럼 이런 돌아가거나 아주 큰 톱이 아니고 진동톱이고 매우 크기가 작습니다. 그 톱이 예를 들면 제가 수술을 하는데 수술하는 집도의의 손에 닿는다고 해도 손이 잘리거나 상처도 나지 않습니다. 그만큼 안전한 톱입니다. 이 톱은 전기로 작동되는데 수술하는 집도의가 발로 누르면 움직이는 그런 구조입니다. 미싱이나 자동차 엑셀레이터처럼 더 깊게 누르면 더 빨리 세게 움직이고 덜 누르면 덜 움직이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돌출입 수술을 할 때 이제는 종이에 이름 석자 쓰는 일만큼 저에게는 아주 쉽고 즐거운 톱질을 하는 순간에 사실은 제 손만 바쁜 게 아니고 늘 제 발도 바쁩니다. 어느 정도의 속도로 어디까지를 어떤 모양으로 절골할지를 제 눈, 손, 그리고 발이 합체 로봇처럼 이제 구현해내고 있는 것이죠. 명령은 물론 뇌가 합니다. 또 미학적, 의학적, 해부학적 지식과 경험이 중요한 이유도 이것입니다. 어느 날 일상과도 같은 돌출입 수술을 잘 마치고 나서 수술 가운을 벗고 환자가 마취해서 깨는 것을 지켜보다가 문득 그동안 눈여겨보지 않던 발판을 응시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늘 성형외과 전문의와 같은 이제 수술 집도의, 서전은 손이 중요하다고 강조를 했는데 문득 발의 수고를 간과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돌출된 입으로부터 아름다움을 창조하기 위해 톱을 움직여주는 원동력은 사실 수술장의 제일 밑바닥을 밟은 발, 그리고 그 발바닥보다도 더 낮은 곳에 묵묵히 건재하는 발판이 지켜주고 있었던 것이죠. 순간 미싱 발판을 굴리던 아버지와 아버지의 선한 미소가 오버랩 되었습니다. 이 손재주든 발재주든 유전은 무섭죠. 제가 돌출입 윤곽수술에서 나름 솜씨가 좋은 성형외과 전문의가 되었다면 저희 돌아가신 아버지에게 감사할 일이기도 합니다. 한편 이 무서운 유전 때문에 돌출입도 대를 잇기가 쉽습니다. 돌출입을 가지고 있는 제 친구인 의사 친구의 두 딸이 벌써 저에게 돌출입 수술을 받았습니다. 의사인 아빠가 딸에게 돌출입 수술을 받도록 해주는 일은 사실 일반인보다 더 쉬워 보이지만 일면 더 어려운 결정일 수도 있습니다. 굉장히 강한 신뢰가 아니라면 맡기지 못하겠죠. 모녀, 쌍둥이 자매, 두 형제와 그 어머니, 사촌지간 모두 돌출입 수술을 한 적도 있습니다. 다 이제 유전의 힘이겠죠. 며칠 전에 저에게 돌출입 수술을 받은 40대 후반의 전직 학원 원장님은 너무 사나워 보이는 인상 때문에 우리 애들을 맡겨도 될까 이렇게 걱정하는 학부모님들의 수군거림, 또 입학 알아보러 왔다가 원장 첫인상에 놀라서 돌아서는 상처들을 늘 견뎌야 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영상을 찍은 다음에도 저는 이제 수술장에 들어가서 또 열심히 발판을 눌러서 돌출입 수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저에게 돌출입 수술을 받는 게 돌출입 가진 환자들의 인생에서 도약을 위한 하나의 발판이 될 것이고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